이 사람 뭐야?
네, 홍삼입니다.
야, 야, 때려.
네, 오늘은 랜덤보기를 할 건데요.
냠냠냠. 이 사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네, 불의 분노. 카스 어디 있어? 아, 불의 분노? 자, 렉 걸렸어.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불의 분노, 불의 분노. 오!
으.
멋있습니다.
나 템 좀, 야. 뭐야, 얘. 좀 아니었네.
잠깐, 나 죽네.
잠, 카스 산 사람 어딨어?
나이스.
아, 죽었어.
뭐야, 얘. 불의 분노. 나이스.
아, 아파.
나이스, 불의 분노에 걸렸다.
이게 뭔데?
아, 뭐지 이거?
들어와.
십자가?
불의 분노.
십자가가 뭐지?
어디구요?
불의 분노. 아!
영 대마시다.
나이스 이드.
렉이 걸립니다, 지금.
아, 렉 걸렸다.
불의 분노.
아, 잠깐, 나 또 렉 걸렸어. 있어, 맥이 너무 많이.
불의, 오, 예, 예, 오지마. 오지마. 사거리야.
이 사람 뭐야?
안 돼!
갑옷 입고 두 명 써서.
오, 예, 예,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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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이씨.
불의 분노.
아, 십자가가 이런 거구나.
나이스.
아! 망했다.
이렇게 피해주고. 불의 분노.
아, 이거 십자가가 짤짤이네.
또다시 죽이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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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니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불의 분노, 불의 분노. 살려줘, 살려줘. 잠깐, 잠깐.
야,
십자가가 짤짤이요.
애들 다 나 쫓아와.
가게에 있을 때 때리면 밴이야?
어?
예?
가게에 있을 때.
가게?
예.
니네 램모 안 하고 원래 섬으로 왔어?
때리면 밴이야?
맹수의 자세.
이거 아이 엘렌
야, 근데 맥도날드 거기도 그러면 밴이야?
왜?
맥도날드 안에서 때리면?
아니?
삼삼님 어디 있어요?
벽생성.
카스인가?
맹수의 자세.
둘이 싸운다. 둘이 싸우다가 둘 다 먹어야지.
맹수의 자세가 이런 거였어?
뭔?
이 사람 뭐야? 되게 빨라.
그거 나이트워커야.
잠깐, 십자가가 짤짤이니까. 이 사람 더럽게 빨라.
나이트워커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막 빠르게 달리는데 정작 자기는 남을 못 때려.
나이스.
이 사람 뭐야?
야,
불의 분노.
나 쫓아와.
섀도우 스텝은 뭐야?
아, 이거, 불의 분노가 진짜 좋네.
아씨.
불의 분노가 좋겠다.
이 사람 진짜 거슬리네.
아, 이주궁 뭐야, 이주궁.
벽생성하고
이즈리알 쿵.
이주궁! 우와!
왜?
뭐야?
이지렬 궁 개사기야.
아.
왜?
카스님, 옆에, 옆에. 아, 나이! 이지렬 궁! 아, 하지 마세요. 이지렬 궁!
뭘 봐요?
설려의 뭐는 뭐지?
뭘 봐요?
아파, 아파, 아파. 템 주세요, 템 주세요.
방법 버프?
저 템 없어요. 맹수의 자세밖에 없는데.
안녕.
뭐요, 뭐요, 뭐요?
아, 뻥이, 뻥이, 뻥이.
죽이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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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맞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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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 맞짱, 맞짱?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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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러지.
아, 아.
이지렬 궁 좋아요? 이거?
아, 나 씨, 진짜.
이거 불의 분노가 제일 좋음. 제일 깐년 이거. 오, 어디 투명하노?
나 해변. 나 해변.
님, 니 옆에, 뒤. 저기. 아니, 진짜 저기 뭐랄까. 아니, 진짜.
진짜인 거 알아요. 그래도 님 죽이고 갈 거임.
자살하겠습니다.
사실.
어, 카스야? KJS?
여기 고구마 있다.
셋 뭐였어? 셋 뭐였어?
야,
셋, 아, 나 팀이잖아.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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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왜 죽여? 야, 얘네 두 명 있는데 안 죽여?
가서 죽일래?
야, 쟤네 거저 먹으려 해.
어디?
광범위 디버프! 됐어, 이 정도면.
오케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얘. 아.
와, 개울린다.
뭐야, 나 계속 붙어.
내 풀피인데? 문제가. 이주궁.
짤짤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니네 어디야, 지금?
야, 한 대 맞고 죽었어.
짤짤이 먹기. 맛있게.
풀피였는데.
죽어라.
잠깐.
죽어라.
니네 어디인데?
짤짤이.
설녀의 분노? 아니, 나라고! 설녀의,
안 돼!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종족전쟁.
에?
종족전쟁이 나온 그거 수령의 힘.
수령. 잠깐만요. 님,
와, 야, 나 3대1 이겼다. 와.
이거 수령 진짜 어려워.
짤짤이.
오, 뭐야, 카스님 도와줘요.
얘 뭐 하는 거야?
우와, 저 사람 엄청 세.
뭐 하냐?
이거 어떡하죠?
잡을래요?
아, 짤짤이. 진짜.
아니, 왜 쏘냐?
뭐야, 이건?
설녀의 분노.
맹수의 자세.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이거 신속 버그구나.
무빙, 무빙.
짤짤이. 무빙.
아, 잠깐만.
짤짤이 무.
설마.
짤짤이 무.
아, 누가 나 또 죽여. 아니, 카스 쏘, 뒤. 아, 고구마.
우후.
자, 설녀의 분노.
우.
덤벼, 이 자식들아.
와. 이거 님.
설녀의 분노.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야, 니네 어디야?
왜 도망쳐요?
니네 어디야?
예.
니네 어디야?
저 사람 엄청 세요.
야, 나 피 한 칸, 피 한 칸.
저 사람 엄청 세요.
개 뛰고 있어.
뭐야?
재생된 시간 2초. 님, 돌진, 돌진. Moving, moving. Wow.
무빙.
와, 이놈아.
3인가?
짤짤이 무빙.
가자, 가자, 가자.
그 대적책
슈.
맞다.
옆에 나가고 있지.
어디 갔어?
맹수의 자세.
이주궁.
와, 이거 엄청 세.
와, 이즈리얼 궁 좋은데?
너 쿨타임도 짧고 좋다.
이즈리얼 궁. 이즈리얼 궁. 궁. 와, 다 막혀, 근데.
이거 힐윈드가 개사기네.
어, 얘 뭐야?
설녀의 분노. 아이씨. 나이스. 걸렸다. 설녀의 분노.
오케이. 한 명 죽임.
짤짜와 짤짤이요.
뿡뿡이 검 좋아?
아, 퐁퐁이 그 개발라. 도망칠 때 개 좋아. 설녀의 분노, 설녀의 분노, 설녀의 분노, 설녀의 분노.
뿡뿡의 검보다 힐윈드가 가장 좋아.
아.
힐윈드 신속 호약.
야, 피로 증가는 피로 증가.
그거 별로. 잠깐만. 저기 카스 있다. 카스 도와줄게. 와우.
나는 사람을 못 죽이는 능력인 것 같아.
야, 뿡뿡이가 엄청 빨라.
난 다음 생에 볼게. 아빠.
야, 니네 어디 있어 지금? 홍삼 어디야?
여기, 맥도날드.
맥도날드?
이거 나 이김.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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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죽이다. 설녀의 분노. 아, 젠장. 안 맞았어. 카스 어딨어?
나 유성낙하다.
지금?
예. 자명술이 뭐죠?
이주공. 오, 온다, 온다, 온다. 이주공! 아, 예샷 아깝다.
유성낙하 같은 새끼.
이주공! 와우. 선녀의 분노.
약간 고구마네 고구마 저.
선녀의 어디 있는데?
야?
선녀의 분노. 4, 3. 아, 누구야, 얘? 2, 1. 선녀의 분노 수고유. 아, 카스, 아.
어, 카스 뒤에, 뒤에, 뒤에. 쟤.
칼 있다, 여기.
아, 똑똑한데.
템 좋은 걸로 해봐.
내가 저 사람을 묶어놓을 수가 있음.
어, 뭐야. 어, 망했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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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자명술이 7데미지. 그럼 이걸로 묶어놓고 나서
이거 개사기야, 봐봐.
어, 다행이다.
아니?
죽을 뻔했다.
아, 로드메이커.
와.
저 이것도 개사기예요.
로드메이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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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타겟팅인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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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하!
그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하늘을 보자.
야,
잠깐만 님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는데?
아.
야, 롤 할래?
No no.
리더네. 미안한데 나 저항이야.
으 저항이라니.
저항 3, 저항 3.
그거 아니야? 눈의 걸음?
어, 눈의 걸음.
야, 매형 뭐야?
블링크? 어, 이거 사기인가요?
아, 블링크 그거 좋아. 땅 보고 하면.
잠깐만. 잠깐만, 나처럼 하늘 걸을 수 있는 사람 나와.
멈춰.
저 마인고입니다. 마인고 금방 올라갑니다.
저 사람이 날 쫓아올 거야. 저 사람이 날 쫓아올 거라고. 넌 뭐야? 넌
오오오, 계단이요.
어, 나, 미안.
나를 살려다오.
저항 3. 잠시만.
아, 마인고 금방 가는데? 올라가기도 쉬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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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나 올라가야 돼. 하늘아, 하늘아, 왜 길이 안 생기니? 아씨.
나 죽네. 뭐야 소리가 이상해.
하늘아. 하늘이여, 날 버리신 건가? 제발.
하늘이 버리심.
로드메이커, 아! 로드메이커 죽었어.
어디야?
Acid poison. 뭐야?
로드메이커 진짜 좋은데?